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이번 영상 SK이노베이션 들고 왔습니다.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네, 오늘 아침부터 오전부터 우리 검색어에 계속 SK이노베이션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우리 주주님들이 또 많이 갖고 있는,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갖고 있는 이 배터리 삼 사 중 하나죠. SK이노베이션. 자, 드디어 이 엘지에너지 솔루션이랑 어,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입장, 공동문 입장, 공동 입장문을 내고 서로 합의를 했습니다. 정말 극적으로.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뭐 계속해서 합의가 나올 수밖에 없지 않냐라고 저 역시 의견을 드리면서 보유하신 분들 계속 어, 좀 홀딩하셨으면 좋겠다. 저는 이것만 잘 풀리면 충분히 여기 전고점 삼십만 원대 당연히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보인다라고 제가 이때 계속 흘러내릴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. 와, 근데 이제는 좀 불확실성이 해소된 거죠? 너무 다행입니다. 우리 이 SK이노베이션 들고 계셨던 주주님들 정말 걱정도 많이 하셨을 거고 고민도 많이 하셨을 건데 잘 버티셨어요. 제가 늘 말씀드렸을 때, 말씀드릴 때마다 강조드렸던 게 SK이노베이션 물론 그 합의에 대한 이제 리스크는 있지만 현재 여기서 딱 자리 돌리고 움직이는 걸로 보아서 어, 진바닥은 나온 것 같다. 단기적인 진바닥. 왜냐, 악재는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두 달 내내 흘러내렸잖아요. 그 악재로 인해서 뭐 엘지와의 그 합의? 합의가 안 됐을 때 어떻게 하냐, 뭐 하냐. 근데 제가 계속 그냥 일단은 들고 가자, 들고 가자 했던 게 전기차 이차 전지 시장은요, 절대, 어, 커지고 있는 시장이지 죽는 시장이 아닙니다. 현재로서는. 그리고 무엇보다 합의를 할 수밖에 없는 음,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, 또 지난주 계속 뭐 여기 에스케이 관계자들 미국에 넘어갔다. 미국에 가서 지금 미국은 또 그 청탁, <laughs> 로비 요런 게 또 가능하니까 로비하러 갔다 이러면서 이제 또 쉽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음, 드디어 이렇게 딱 날짜에 맞춰서, 어, 발표가 나서 정말 저도 좀 기쁘네요. 어, 이게 엘지랑 에스케이 서로에게 또 윈윈이 되는 게 아닐까, 음, 그렇게 또 해석이 됩니다. 십일 일에 아이티씨 이 소송전 정말 합의가 오늘 나오지 않았다면 너무 힘들어지는 상황이었거든요. 우리나라 이 두 기업이 다. 근데 다행히 정말 이 엘지도 또 어떻게 보면은 유동성이 생기는 그 현금 자금을 갖게 되는 거고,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그래도 이 정도면 계속해서 이 전기 이차 전지 사업을 하면서 또 그 공장도 증설하고 계속 이끌어 가겠다라는 의지도 강하게 보여줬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, 어, 이렇게 한국의 이 삼 사 배터리사들이 다시 한번 좀 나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 음, 다시 이제 한동안 좀 시장에서 소외를 받았는데 뭐 계속해서 조금 이제 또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, 분위기를 좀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화학 요즘 계속 이렇게 쉬고 있었어요, 주가가. 근데 이 중에 좀 근데 그나마 살아있던 게 엘지이노베이션이었거든요. 각도가 좀 가파르게 살아난 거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시죠? 기관의 수급과 뭐 외국인의 수급이 뒷받침되어줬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. 사실 지금의 이 막 호재 뉴스인 것처럼 보여서 뭐 개인 투자자분들 막 달려들어도요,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붙어주지 않으면 이 올라가는 힘이 좀 한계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물론 또 중장기적으로는 당연히 끌고 가볼 만하다. 하지만 너무 막 급하게 급하게 사실 필요는 없다. 항상 주가는 또, 어, 요렇게 막 튀어갈까봐 또 걱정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. 항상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면서, 어, 끌고 가보자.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저는 당연히 여기 전고점 삼십이만 칠천오백 원 넘어서서 진짜 사십만 원대, 오십만 원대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여겨집니다. 무엇보다 이 헝가리 이반차의 유럽 제삼 공장 신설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. 어, 요렇게 되면 또 정말 글로벌 배터리 생산 능력 확실하게 또 갖추겠다라는 건데, 어, 이천이십오 년 목표였던 이 야, 용량을 추가 증설하겠다라는 의미예요. 즉 전기차의 고속 성장에 따른 공격, 공격적인 투자를 계속해서 이어가겠다라는 거죠. 그렇게 딱, 그렇게 되면 이제 정말 에스케이이노베이션, 어, 지금 어, 한동안 이 두 달 동안 힘들었던 거를 정말 이제는 서서히 서서히 다시 우상향으로 패턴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이번 합의를 통해서, 어, 또 공격적인 투자에 나설 수 있게 된 거죠. 배상금으로 받은 이 두둑한 현금을 또 확보하게 됐고, 음, 그렇게 되면 작년에 현대 코나 전기차 배터리 전량 리콜건에 따라서 좀 적자 전환하고 현금 흐름이 되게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 다시 이조 원 가량의 현금을 마련하게 됐으니 여기서도 또 올해 좀 흐름이 다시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. 음, 엘지화학도 조금 더, 어, 다시 우상향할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자, 뭐, 어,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든 엘지화학 주주님들이든 뭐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주주님들이든 모두 다 이, 이제 이차전지 요거 삼, 삼 대장 많은 분들이 들고 계실 건데 정말 다시 한번, 어, 요쪽 섹터들 우상향하길 바라면서 우리 월요일 시장 과연 어떻게 나올지 흐름 잘 체크해 봅시다. 주식누나가 월요일에는 장중 라이브 한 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보유하신 분들, 어, 또 라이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, 음, SK이노베이션 우상향할 수 있으니, 어, 우리 항상 좀 지켜보자. <laughs> 네, 저는 우상향에 한 표, 그러니까 계속 오를 수 있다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. 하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꼭 따라줘야 요런 큰 상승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면서요. 너무 성급하게 달려들지 않아도 좋다. 음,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. 또 만나요.